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 천백사십구 페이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시작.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받은 치욕을 살펴보옵소서. 우리의 기업이 외인들에게, 우리의 집들도 이방인들에게 돌아가나이다. 우리는 아버지 없는 고아들이오며 우리의 어머니는 과부들 같으니 우리가 은은 주고 물을 마시며 값을 주고 나무들을 가져오며 우리를 뒤쫓는 자들이 우리의 목을 눌러싸오니 우리가 기진하여 쉴 수 없나이다. 우리가 애굽 사람과 앗수르 사람과 악수하고 양식을 얻어 배부리고자 하였나이다. 우리의 조상들은 범죄하고 없어졌으며 우리는 그들의 죄악을 담당하였나이다. 종들이 우리를 지배하며 그들의 손에서 건져낼 자가 없나이다. 광야에는 칼이 있으므로 죽기를 무릅써야 양식을 얻사오니 굶주림의 열기로 말미암아 우리의 피부가 아궁이처럼 검은이르다. 대적들이 시온에서 부녀들을 유다 각 성읍에서 처녀들을 욕보였나이다. 지도자들은 그들의 손에 매달리고 장로들의 얼굴도 존경을 받지 못하나이다. 청년들이 맷돌을 치며 아이들이 나무를 지다가 엎드려 지오며 노인들은 다시 성문에 앉지 못하며 청년들은 다시 노래하지 못하나이다. 아멘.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스라엘의 범죄로 말미암아 바벨론을 통해 심판받는 것이 당연하고 죗값을 치르고 있지만 이제 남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너무 힘들고 이러다가 다 죽겠습니다. 라고 우리를 기억하시고 살펴주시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남은 자들을 통해 다시 회복하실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선민인 당한 현실에 호소하는 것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장 일 절을 다시 한번 우리 읽어봅시다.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받은 치욕을 살펴보옵소서. 하나님께 예레미야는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사 절에 나오는 모세를 출애굽을 통해서 모세를 세우셔서 바로의 그 폭정으로 인해 시름하던 이스라엘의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을 믿고 지금 기억하시고 살펴주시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레미야는 레위기 이십육 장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완전히 멸망하지 않겠다는 언약을 기억하셔서 이제 제발 살려주십시오 라고 합니다. 하나님과 관계 회복을 간구하는 기도인 것입니다. 우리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를 보면 예레미야는 우리가 우리를 반복합니다. 하나님과 단절로 말미암아 생긴 이들을, 일들을 그들의 우리는 우리를, 우리가 이렇게 열네 번이나 사용하면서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힘듭니다. 하나님한테 외칩니다. 좀 도와주세요. 이 힘듦을 강조하는 방법입니다. 우리 또한 예레미야 애가 오 장 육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애굽 사람과 앗수르 사람과 악수하고 양식을 얻어 배부르고자 하였나이다. 이미 망한 나라까지 거론합니다. 앗수르는 멸망했지만 강대국의 상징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죽지 않고 남으려고 우리를 그토록 괴롭혔던 나라이며 관계하고 싶지 않은 나라한테까지 아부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힘들면 종살이했던 남쪽의 애굽, 북쪽의 앗수르 원수까지도 이렇게 같이 악수하고 함께 이렇게 그들과 더불어 그들에게 이렇게 아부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호소하는 것입니다. 우리 칠 절을 다시 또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의 조상들은 범죄하고 엎져졌으며 우리를 그들의 죄악을 담당하였나이다. 예레미야는 칠 절을 통해 조상들의 죄와 남은 자들의 범죄 사실을 인정합니다. 우리 너, 어, 팔 절과 십사 절까지 전체를 보면 어, 아이부터 노인까지 너무 힘들어서 모두가 다 죽을 지경이라고 또한 호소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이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깨닫습니다. 하나님이 안 보이는 상황에서도 어떤 어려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온 맘 다해 호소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처럼 기억하시고 살펴주시옵소서 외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지금 현재 상황이 하나님께서 돌보지 않으신 것 같아도 우리의 탄식을 듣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희망을 버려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늘 남은 자들을 들어쓰시고 그 남은 자를 통해 회복의 역사를 만드십니다. 남은 자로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는 죄 가운데서 떠나야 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죄가 가장 심각한 죄이기도 하지만 요즘 가장 심각한 우리 사회죄가 욕심이 아닐까 싶습니다. 남보다 더 갖고 싶고 더 누리고 싶은 그 욕심이 또 이기심을 만듭니다. 우리의 이기심을 버려야 합니다. 나를 고집하면 안 됩니다. 우리를 고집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그 고집이 이기심이며 욕심입니다. 우리끼리, 우리 교회, 우리 가족, 이것이 바로 이기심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함께입니다. 함께하고 서로 양보하며 배려할 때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우리 예레미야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 사실 예레미야 이제 오 장으로 마무리하잖아요.
예레미야의 그 슬프고 슬픈 것이 이 말씀을 통해서 기쁨이 되고 응답이 됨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습니다. 삼 장 이십이 절 시작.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다 소이다. 아멘. 예레미야 애가는 슬프고 탄식의 시이지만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찬양하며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아무리 힘들고 답답하고 진흙 속에 빠져 있는 거라 할지라도, 그 환경이라 할지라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이 무궁하시고 그것들이 아침마다 새롭고 주의 성실하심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아멘. 하루는 씨에스 루이스에게 한 사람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그는 왜 인간에게 고난이 있어야 하냐고 질문했다고 합니다. 루이스는 대답하기를, 그렇지 않아도 타락한 인간이 고난마저 없다면 얼마나 교만하겠냐고. 인간은 고난이 있어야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지, 고난마저 없다면 우리 인간은 더 죄를 범하고 교만하여 될 것이라고, 교만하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고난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서 낮아질 수 있습니다. 고난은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 힘들고 어려운 고난이 우리를 원정케 만들어 갑니다. 우리는 지금 현재를 살아가는 남은 자입니다. 고난 중에 계신 분도 있을 것입니다. 지금 그 고난 중에 없더라도 우리의 인생에는 소리 없이 어느 때 그 고난이 닥쳐올 수 있습니다. 그때 기억하십시오. 고난은 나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과정인 것을. 그 과정에 늘 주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다. 그 고난을 승리한 남은 자를 사용하셔서 예루살렘 재건과 이스라엘 회복을 이루셨습니다.
이 시대 남은 자, 믿는 우리를 통해 이 시대 무너진 부분들을 회복하시고 축복하실 것입니다. 우리 기도합시다. 우리의 삶에 고난이 닥쳐왔을 때